그래서 여기 엄청 시험에 엄청 자주 나오는 부분, 이게 내신이고 할 거 없고, 또 꺼졌어. 아, 이 랑 그 고등학교 그 수능까지도 당연히 자주 나오는 문제. 그래서 too to 용법. 일단 얘 먼저 해볼게. 자, too to 용법이라 하면 너무 뭐뭐해서 투부정사를 할 수 없는 개념. 그래서 실제 해석이 그냥 봤을 땐, 얼핏 봤을 때는 not과 never가 안 들어가서 부정이 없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부정의 해석이 들어가는 거 조심. 그래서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자, 어쨌든 요런 애들 나오면 이제 so that으로 고칠 수가 있어요. 왜냐면 해석이 똑같기 때문에 언제나 대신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so 너무 이 뭐뭐 해서 that은 여기서 그래서란 뜻이야. 그래서 이때 that 해석 은근 헷갈려 하니까 애들이 이때 that은 나중에 접속사 가서 배워요. 그래서 결과의 접속사. 그래서 결과니까 그래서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자, 접속사는 여러분 뒤에 주어 동사 완벽한 문장을 끌고 온다고 했죠. 완벽한 문장과 완벽한 문장을 접속시켜준다는 얘기야. 접속사란 얘기는. 그래서 뒤에 이렇게 완벽한 문장이 오게 되는 거 한 번만 써놔볼래? 완. 뒤에 문제 같은 게, 그러니까 뒤에 예문을 볼 때 이게 중요한 힌트가 되거든요. 어쨌든 자, 그러다 보니까 주어 동사 써주고 만약에 여기 투부정사에 목적어가 안 쓰여 있었다고 할지언정 목적어까지 써줘서 완벽한 문장을 이제 뒤에서 만들게 될 거야. 우리 투부정사라는 놈은 짧게 쓰고 싶어서 나오는 준동사들이잖아. 준동사들은 짧게 압축한 거예요, 전체적으로. 그래서 얘는 짧게 쓰고 싶으니까 이제 목적어 굳이 안 쓰고 싶으면 최대한 안 쓰는 게 얘 목표고요. 얘네들은 어때? that이라는 접속사 뒤에는 완벽한 문장을 다 써줘야 돼. 그래서 혹시나 여기 목적어 없었어도 여기 목적어를 써줄 겁니다. 나중에 할 거예요. 일단은 알아만 둘게요. 지금은 조금 이따 이제 예문 바로 볼 거야. 자, 어쨌든 그렇고, 자, 이제 반대 표현이 정확하게 딱 반대 표현이에요. too to 용법과 요 용법은 완전히 반대야. 이거 이제 입에 붙어야 돼. 형부 enough 투부정사라는 놈이 있어. 그래서 이런 걸 만나면 반드시 세 덩어리로 이렇게 잡습니다. 형용사 부사 둘 중 하나 이제 택한다는 얘기예요. 형부라는 건 형부 enough 투부정사 이렇게 해주고 이때 해석은 뒤에서부터 해석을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뒤에서부터 꾸며주는 게 원칙이기 때문이죠. 우리 enough는 나중에 배워보면 얘는 이제 형용사로 충분한이란 뜻도 있지만 부사로 충분히라는 뜻이 있고요. 이때 무조건 뒤에서 꾸미기로 약속이 돼. enough라는 단어는. 그래서 뒤에서 얘를 꾸며줄게요. 자, 근데 문제는 이 투부정사도 얘를 꾸밀 거야. 그러면 우리 기억나나요? 자, 부사적 용법 중에서 명사 아닌 것들 꾸며주는 거 할 수 있다 했죠. 그래서 이때 바로 이 다른 부사 수식해주는 케이스로 봐줄게요.
이때 해석 잘 못해서 별표 쳤었죠. 뭐뭐 하기에, 뭐뭐 할 정도로. 그럼 뒤에서부터 해석을 해볼게요. 뭐뭐 하기에 충분히 뭐뭐 한, 뭐뭐 하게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근데 이게 그냥 이렇게 해석하면 뭔 느낌인지 감이 잘 안 온단 말이지. 원어민 느낌으로. 원어민 느낌으로는 이게 아까 위에서는 야, 넌 너무 어려서 여기 못 들어가. 약간 이런 식으로 안 돼 느낌이고요. 위에는. 오케이? 너 안 돼. 근데 야, 너 여기 들어가기 충분히 나이 먹었잖아. 너 쌉 가능이야. 약간 우리말로 쌉 가능의 느낌을 갖고 있어요. 이 표현을 좀 피부로 와닿게 이게 알아야 되는데 그냥 문법 공부하느라 too to 형부 이없어 이러면 뭔 느낌인지 잘 몰라서 더 어렵게 느껴져요. 그래서 알아둘게요. 이 충분히란 말이 우리말로 약간 쌉 가능이다 이런 느낌. 너 충분히 가능해. 그래서 얘는 반대로 너는 불가능해 이런 이미지예요. 그것만 잘 이해를 하시면 아, 이게 서로 대조될 수밖에 없겠구나. 얘는 불가능, 너는 쌉 가능 이런 느낌으로. 자, 그럼 그렇고 대신할 수 있는 표현은 아까 so that에다가 아까는 할 수 없는 거라서 n't 붙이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주어가 can't, couldn't 이런 식으로 할 수 없다가 포인트지만 이번엔 싹 가능이라 했잖아. 그래서 이 부분만 not을 빼주게 됩니다. 그래서 so 형부 that 주어 can 또는 could 동사 원형. Can, could는 이제 상황 봐서 시제 조심해줘서 해주시면 되겠죠. 이것도 유치하지만 물어볼 수는 있습니다. 시제 조심이라고 별표가 돼 있잖아. 이게 물어보기 때문에 별표가 돼 있는 거고. 자, 이제 실제 어법에서 또 잘 나오는 거 물어볼게. 이게 좀 더 이제 수능틱한 느낌은 뭘 좋아하냐면 요 형부 양자택일을 좋아해요. 응. 어쨌든 형용사 부사 둘 중 하나는 선택해서 들어간다는 얘기거든, 이게. 응. 그래서 양자택일은 언제나 차이점을 봐야 되는 거죠. 공통점이 아니고. 그래서 차이점을 이렇게 표로 정리해 놨으니까 이거 별표 3개 돼 있죠. 얘 진짜 중요해. 언제나 수능에서 많이 물어보는, 내신에서 당연히 물어보죠. 보면 자, 둘의 차이점은 두 가지 차원밖에 없어요. 첫 번째, 수식을 누구 해주는지가 서로 차이점이 납니다. 형용사는 명사만 수식, 부사는 그 외, 뭐 대표적으로 너네가 이제 저기 중학교 때 배웠던 건 뭐 동사 꾸며준다, 형용사 꾸며준다, 다른 부사 꾸며준다, 뭐 문장 전체 꾸며준다, 뭐 등등등. 그 외에도 아까도 그 after이라는 접속사 soon이 꾸몄잖아, 얘들아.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접속사도 당연히 꾸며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명사 외 수식해 주는구나. 이렇게 알아둘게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차이점이 또 있어. 보어 역할이 가능하냐? 형용사는 가능한데 부사는 우리 찌끄레기 M으로 빠질 그런 되게 팔자였죠? 그래서 보어가 안 돼요. 요걸로 풀 겁니다. 좀 이따 한번 해볼게. 무슨 소린지. 이제 바로 이게 오늘 요 예문까지만 이해하면 돼. 이게 그 문법 문제까지 다 들어간 거니까.
자, 여기 마지막 한 장. 자, 이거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자, too to용법 나왔다. 그러면 너무 추워서, 이때 it은 비인칭 주어 날씨입니다. 그래서 날씨가 너무 추워서 go out을 못해 해서 실전에서 세모만 잘 걸어주면 되더라. 실전에서 보자마자 아, 세모 못하는구나. 자, 그래서 이거 so that으로 아까 바꿀 수 있다 했죠? so that으로 바꿀 때 중요한 점, 여기서 이제 can't인지 couldn't인지 이것도 이제 현재형이죠? 그러니까 can't로 갈게요. 그럼 똑같은 해석이 되겠죠? So that 다음에 요거 주어는 당연히 내용상 내가 외출을 못하는 거잖아요. 그럼 이런 건 잘 자기가 센스 있게 살리시면 됩니다. 됐죠? it은 아니겠죠, 여러분? 그쵸? I죠, I. it은 날씨라는 비인칭 주어니까. 자, 밑에도 해볼게요. Too to용법 또 나왔다. 그러면 여기 세모 걸어주면 되는 거지. 자, 그래서 너가 너무 어려서 너의 부모님을 이해할 수가 없다. 불가능하다. 이런 느낌이에요. 자, 그러면 so that으로 바꿔주시고 과거 얘기죠? 그래서 couldn't 해주시고 근데 not은 반드시 붙어야 돼. 불가능의 개념이니까. Not. 그 다음에 여기서 끝까지 갈게요. 자, 또 안 어렵죠? 계속 읽을게요. 자, 그 수학 문제는요. Too to용법 나왔는데 중간에 뭐가 꼈어. 낄 수가 있죠. 원래 투부정사는 의미상 주어를 가지면 그러니까 좀 중요하다 생각이 들면 그 의미상 주어를 표현해 주는 게 중요하다 생각이 들면 앞에 붙여주니까. 그래서 그게 딱 요런 케이스죠. 그래서 투부정사 앞에 붙으면 뭐다? 예, 의미상의 주어다. 그래서 뭐뭐를 위해서 이러고 있으면 절대 안 되고요. 그렇죠? 은는이 가 이렇게 주어처럼 해석을 바꿔줍니다. 되죠? 이게 뭐뭐를 위해 X. 혹시나 해서 뭐뭐를 위해 X. 그런 해석이 절대 아니죠. 여기서는 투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로 약속을 한 거야, 서로. 그래서 은는 이가로 바꿔줍니다, 해석을. 아무리 for이 있어도. 그래서 그가 이렇게 해석할 거예요. 그리고 전치사 뒤에는 당연히 목적격이 맞죠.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니까 혹시나 해서 he 쓰면 안 돼요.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그가 문제를 풀 수가 없었다로 해석해야 돼. Too to용법에 걸린 거라서. 그래서 그 수학 문제 너무 어려워서 그가 문제를 풀 수가 없었다. 이렇게 해석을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것도 so that으로 바꿀 때, 자, 이때 내가 아까 조심해라고 했던 거, that이 접속사인데, 그죠? 그러면 주어 동사 완벽한 문장 끝까지 다 갈 거예요. 주어 동사로 해서 끝까지. 응. 그러면 일단은 대놓고 누가 풀 수 없는 건지 he라고 표현을 해줬잖아, 앞에. 그러니까 he를 쓰면 돼요. 주어는. 근데 이제 시제도 couldn't로 해주고요. couldn't solve로 해줄게요. 근데 이제 it을 붙여야 된다는 거지. 위에는 분명 it 없죠, 여러분. 투부정사 여기 자리에는 it이 없어. 하지만 it을 붙여야 된다 했죠. 왜? that은 접속사에서 완벽한 문장을 끝까지 해야지. 응, solve에서 끝내버리면 도대체 뭐를 풀 수 없었다라는 건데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야. 우리 접속사가 들어가는 순간 뒤에 완벽한 문장을 써주기 위해 it이 생겨난다. 안 어렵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건 투부정사 그 의미상 주어에서 내가 여기 한 번 더 써놓은 거고요. 자, 밑에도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자, 내 little brother는 아, 이거 뭐야? 딱 봤을 때 세 덩어리가 보여야 돼. 얘들아, 세 덩어리로 잡아봐.
Old 이거 형부, 그래서 형용사 또는 부사에서 형용사. 여기 enough 투부정사. 투부정사 자기 식구까지 품으세요. 식구까지, 목적어 식구까지 품을게. 얘는 목적어 식구도 나왔다. V-O- 이렇게 알코올을 마신다, 술을 마신다. 자, 이때 해석은 아까 분명히 뒤에서부터 계속 꾸며주는 게 걸리는 거니까 당연히 뒤에서부터 해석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알코올을 마시기에, 뭐뭐 하기에 충분히 나이가 먹었다. 이렇게 해석이 되죠. 자, so that으로 바꿀 때는 이제 enough, 충분히 가능해. 얘는 싹 가능해. 이런 느낌이라 했잖아. 그래서 so that 해주고 가능하다. 시제 잘 맞춰서 can으로 바꿔줍니다. 안 어렵죠? 그래서 so old that he can drink alcohol 라고 해주면 됩니다. 자, 밑에도 해볼게요. 자, 그 날씨는 너무 자, 여기도 봤을 때 이게 동그라미가 바로 보여야 돼. 동그라미, 형부, enough, 투부정사. 이 실전에서 만났을 때 이게 무조건 보여야 돼. 그러면 빨래를 말리기에, 뭐뭐 하기에, 빨래를 말리기에 충분히 날씨가 화창한 이런 뜻이죠. 그래서 so that으로 하고 싹 가능하다는 enough니까 충분히 가능해, 싹 가능해 해서 can. 여기까지 안 어렵죠. 이런 거고 아까 형부 그 양자택일 문제를 뭐 굳이 한번 만들어 본다면 그냥 뭐 만들 수는 없고 지금은 요거가 그냥 형용사일까 부사일까라고 선생님들이 만약 물어보는 거랑 같은 이치예요. 이게 형용사 버전의 old일까 부사 버전의 old. 왜냐면 부사도 old거든요, 얘들아. 그러니까 형용사 부사 똑같이 생긴 애들이 있어요. 그리고 sunny, sunnily라고 말은 만들 수는 있겠다. 응. 근데 어쨌든 그런 식으로 이게 형용사일까 부사일까라고 물어본다면 뭐라고 해야 돼, 얘들아? 여기서 얘는 왜 형용사라고 대답을 해야 될까요? 여기가 무슨 자리이기 때문에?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건 보어로 푼 거예요. 둘 다. 둘 다 보어로 풀었어. 응. 보어 자리니까 부사는 안 됐을 거 아니야. 해서 형용사였을 거야 라고 하면 되고요. 그 옆에 한번 그러면 좀 다른 거 한번 써볼게. 예를 들어서 he runs fast. He runs fast enough to get there. 이거 하나만 추가해봐. There on time. 이거 하나 추가하면 어법 문제를 또 해결할 수 있겠죠? 이때 이 fast가 형용사 fast인지 부사 fast인지 또 물어보게 됩니다. 형용사야, 부사야.
자, 물어보게 되면 형부. 자, 물어보게 된다면 생각해볼게. 그는 달린다 하고 빠른일까요? 빨리일까요? 그러니까 빠른은 형용사고요. 빨리는 부사예요. 우리 형용사는 니은이나 리을 받침 끝난다고 했죠. 우리말로. 그래서 빠른은 형용사, 빨리는 부사예요. 뭐가 맞지? 하면 빨리. 응. 왜냐면 동사 꾸미잖아. 동사 꾸미는 거는 아까 부사만 담당한다 했죠. 그래서 네가 부사구나. 그러니까 여기서 뭘로 푼 거냐면 수식으로 푼 거예요. 수식으로. 수식으로 푼 거고 아까 쟤는 보어로 푼 거야. 보어로. 그게 확실히 다르죠. 그래서 보어 자리일 때는 보어로 풀었다라고 하면 되고요. 뭔가 동사 꾸며주네, 뭐 명사 아닌 거 꾸며주네 이러면 그냥 부사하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제 시간에 맞춰서 거기에 도착하기에 충분히 빨리 달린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이게 제 시간에란 뜻이에요. on time. 시간에 맞춰서 거기에 도착하기에 충분히 빨리 달린다. 이렇게 계속 꾸며줍니다. 뒤에서부터 미친 듯이 꾸며주죠. 이렇게 계속. 그래서 요 해석만 좀 이제 괜찮으면 뭐 어법은 방금 요거 정도밖에 안 나오니까 됐다. 그래서 아까 거기로 넘어갈까요? 부정사로 넘어가서 예문 한 번만 보고 이제 거기까지만 풀어보면 돼. 얘들아. 오늘 한 거. 포인트 7번까지 아까 몇 개 빼놓고요. 자, 요거 보면 자, 뭐야? 이거 뭐야? 아, 요거는 아까 말한 그냥 그 어디서 한 거야? 부사적 용법에서 앞에 있는 형용사 꾸며주는 케이스. 그래서 어떻게 해석하기로 했었냐면 뭐뭐 하기에 라고 해석하는 거 아니야. 그 정도. 명사 외 수식할 때. 그거 원래 부사가 하는 짓이다 해서 부사적 용법에 들어간다. 그래서 겨울에 입기에는 good, 좋다. 이런 뜻이고 자, 밑에 해볼게요. too to 용법 나오죠? 그럼 실전에서 to부정사의 세모. 자, 그녀는 아, 너는 너무 어려. 그래서 불가능해. 뭐가 불가능해? 그것을 관람하는 게 안 돼. So that 바꿔주시고 이게 시제 잘 맞춰서 can't. 그리고 it이 생겨나죠? 아, it이 여기는 지금 안 여기도 있었네, 애초. 애초에 있었으면 그냥 그대로 가져가면 되고요. 만약에 없었으면 살려줍니다. 자, 그 다음에 형부 enough to부정사 보인다. 여기서 세 덩어리가 보여야 돼. 형부 enough to부정사. 뒤에서부터 해석을 갈게요. riddle은 수수께끼란 뜻, 수수께끼. 자, 그래서 수수께끼를 풀기에 충분히 아주 쌉 똑똑하다. 되다. 똑똑했다. 그리고 이게 과거 얘기니까 could. could로 밑에 바뀌어 있죠. 자, 그래서 요 정도가 일단은 그래서 숙제는 포인트 7, 포인트 6, 방금 다 했어요. 얘들아. 포인트 5, 얘는 빼고요. 얘는 다음에 할게. 그 다음에 포인트 3, 그러니까 포인트 4 빼고요. 한마디로. 포인트 2 빼면 되겠다. 그래서 자, 다시 얘기해줘. 1, 그러니까 1번, 3번, 5번, 6번, 7번까지 풀어오기.
2번하고 4번이
어, 맞아, 맞아. 그렇게 하고 나머지는 이게 좀 중요하고 그리고 너네 어차피 포인트 11, 12는 풀 수 있어. 이거 저번에 5형식 할 때 했거든, 얘들아. 여기까지 그냥 풀어오세요. 포인트 11, 12는 5형식 할 때 이미 했어요. 그래서 포인트 11, 12. 까먹었으면 5형식 그때 보내준 영상 한번 다시 돌려서 본 다음 다시 암기해주면 되겠다. 오케이, 얘들아, 가도 돼. 어. 오케이. 그럼 지금